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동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동물들 중 단연 피라미드의 정점에 서 있는 존재는 백수의 왕 사자도, 지상 최강 코끼리도, 현존하는 가장 거대한 생물인 고래도 아닌 인간임에는 반박의 여지가 없을 테죠. 아마 인간을 이렇게 동물계의 최상위 포식자로 만들어준 요인은 이족보행에 따른 손의 사용이나 상상력에 따른 만들어진 신 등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본능에만 치우치지 않은 이성적 판단을 가진 것 역시 한몫했을 것 같은데, 뭐 물론 요즘에는 동물에게도 이성이 있다 말하기도 하지만 무튼 소위 인간이 본능에만 치우친 행동을 하면 우리는 그걸 저게 인간이냐고 짐승이냐고 말하곤 하죠. 그런데 세상이 어떻게 돼먹은 건지 그런 일들이 생각보다 인간계에서 많이 일어났으니, 그래서 오늘은 그런 인간들 중 본능, 성욕에 미친, 아니 솔직히 말하면 그냥 미친 것 같은 진짜 깐이란 말이 튀어나올 수밖에 없는 레전드 사건 세 가지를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 일종의 납량 특집 마냥 대충 날도 더워졌으니 어떻게 사람이 저럴까 싶은 오싹한 얘기 들으시며 좀 시원해지시라고 신비한 동물 사전 그 여섯 번째 이야기, 뭐 간도 동물이니 간 편, 과연 어떤 사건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건전하게 알아보죠. 첫 번째 사건은 오랑우탄 포니 사건입니다. 인도네시아 보르네오 지역에 위치한 한 작은 농가, 그곳에 여러 명의 남성들이 손에 이 파운드를 들곤 의문의 방 앞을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방 안에서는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고 그곳에서 나온 남성들은 뭔가 만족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었죠. 이에 방 안에 뭐가 있나 의문이 생긴 한 여성이 그곳에서 나온 한 남성을 붙잡곤 물어봤지만 그에게서 돌아온 말은 직접 보면 안다는 말 뿐이었으니, 그리하여 직접 이 파운드를 들고 그 방의 문을 열어 드디어 진실을 마주하게 되는데, 방 안의 광경은 정말 정말 끔찍하다는 말로밖에 설명이 불가능한 광경이었습니다. 그곳에는 한 암컷 오랑우탄이 매트리스 위에서 귀걸이를 하고 짙은 화장을 한 채 쇠사슬에 묶여 있었으며, 오랑우탄의 시야에 그녀가 들어오자 오랑우탄은 몸을 빙글 돌려 엉덩이를 내보였으니, 네, 이곳은 돈을 내고 오랑우탄과 째끼는 그러한 곳이었죠. 본 오랑우탄의 이름은 포니. 그녀는 이천삼 년 오랑우탄 보호단체에 구조되기 전까지 무려 육 년간 자기보다 몸집이 두 배가량 더 큰 인간 남성들에게 강제로 행위를 당하는 삶을 보냈다 합니다. 심지어 이틀에 한 번 강제로 털이 밀렸으며 그런 상태로 행위가 진행돼 피부 상태도 말이 아니었죠. 그래서 본 소식을 들은 오랑우탄 보호단체에서는 재빠르게 구조 작업을 시작했다지만 포니가 있던 농가 주변이 다는데 굳이 굳이 포니에게 찾아가는 남성들이 꽤나 있을 정도로 생각보다 포니의 인기가 괜찮았으니, 그리하여 포니의 주인은 어떻게든 포니를 데려가는 걸 막기 위해 난동을 피워 구조작업은 생각보다 지체되었고, 자그마치 무장경찰 서른다섯 명이 출동하고서야 포니를 구조하며 본 사건이 일단락되었다죠. 근데 뭐 포니의 일은 불쌍하긴 하지만 솔직히 돈을 받는다 해도 오랑우탄하고 하는 건 거진 벌칙에 가까운 것 같은데 참. 두 번째 사건은 보호종 도마뱀 간 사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일 인디아 투데이라는 인도의 한 언론사에 상당히 어지러운 기사가 게재됩니다. 기사의 제목은 마하라슈트라에서 벵갈 모니터 도마뱀을 한 네 명이 체포되었다 로 제목부터 상당히 어지럽기 그지없는데, 그 내용을 살펴보면 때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구일 인도 서부 마하라슈트라의 호랑이 보호구역에서 총 네 명의 남성들이 벵갈 모니터로 불리우는 보호종인 왕 도마뱀을 잡아다가 집단 간을 한 그러한 사건인데, 뭐 이것도 선을 시게 넘긴 했지만 그들은 이에 그치지 않고 방금까지 일종의 기구로 쓴 도마뱀을 뭐 삶아 먹었는지 구워 먹었는지 그대로 잡아 먹었다 하죠. 참 비도 좋아. 물론 걸리지 않았다면 다행이었겠지만 그들이 개를 한 곳이 앞서 말한 듯 하필 호랑이 보호구역이었고, 그곳에는 인도 정부에서 호랑이들을 관찰하기 위해 곳곳에 카메라를 설치한 상태였다죠. 그렇게 그들의 개 는 호랑이 관찰용 카메라에 모두 담겼고, 인도 정부는 신속히 그들의 신원정보를 파악해 재빠르게 체포하며 본 사건이 일단락 되었습니다. 솔직히 도마뱀하고 째끼고 싶어하는 남성 네 명이 한데 모인 게 더 신기한 사건 같은데, 여담으로 한 동물보호단체에서 밝히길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십 년간 인도에서 발생한 동물 대상 성범죄 사건이 무려 여든두 건으로 꽤나 많은 수의 사건들이 있어 역시 찾아보려 했지만 생각보다 잘 찾아지지가 않더라고요. 그에 반면 요 사건은 산 넘고 물 건너 강 넘고 바다 건너 이만타지 대한민국의 여러 커뮤니티에서까지 돌아다니던데, 혹시 요 얘기가 제일 약해서, 그러니까 다른 사건들이 더 정신나간 이야기들밖에 없어 유일하게 기사로 쓰여진 건 아니겠죠? 세 번째 사건은 이천 진돗개 사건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아는 그 쌀로 유명한 그 경기도 이천 맞고요. 여러분들이 아는 그 한국의 토종 견종 진돗개도 맞습니다. 아니, 한국에서도 뭐 그런 사건이 있었나 할 수 있는데 상당히 놀랍게도, 아니 뭐 이젠 놀랍지도 않을 것 같지만 이천십구 년 오월 십육일 경기도 이천에 위치한 한 식당 앞에서 만취한 상태의 일용직 노동자 A씨가 고작 삼 개월 된 진돗개에게 몹쓸 짓을 했다고 기사를 통해 알려지게 되죠.
네, 말 그대로 식당 앞 길가에서 말입니다. 뭐 그렇다 보니 다행이라면 다행스럽게도 길을 지나가던 시민들이 재빠르게 신고를 해 A씨가 강제로 행위를 진행한 지 몇 분 채 되지 않았을 때 경찰이 도착했고, 그렇게 본 해프닝은 일단락되었습니다. 허나 한국은 딱히 동물과 관계를 했다고 처벌하는 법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A씨는 동물에게 상해를 입혀 동물보호법 위반, 그리고 길가에서 바지를 벗어 공연 음란죄로 입건이 되었으며 듣기론 일 년 육 개월의 징역이라는 생각보다 가벼운 처벌을 받았다는 것 같네요. 근데 다른 나라 얘기면 비하 발언의 의도는 아니지만 뭔가 와, 외국에는 이런 일도 있구나 싶은 생각이 들던데 막상 한국에서도 이런 일이 있었다니 참 내가 사는 세계에 대한 의구심이 들고 막 인지 부조화가 오는 느낌, 뭐 사람 사는 곳 거기서 거긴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말이죠. 이렇게 간 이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세 가지 사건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근데 그 확실하진 않지만 일종의 유언비어, 합리적 의심, 무튼 떠다니는 이야기 중에서 뭐 에이즈가 침팬지하고에서 생겼다는 이야기나 매독이 라마하고에서 생겼다는 이야기 같이 좀 무섭고 흉흉한 이야기도 많은데 왜 그런 위협을 무릅쓰고 동물과 하려는 건지 참 모르겠네요. 아마 이런 행위를 하는 금수 들도 우리의 이해를 바라지는 않을 테니 그냥 여기서 마치렵니다. 아 근데 오늘 영상에서 빠졌지만 아마 가 이러한 말이 절로 나오는 사건 중 가장 으뜸인 사건이라 한다면 미국의 법이 만들어지게 된 바로 그 사건, 워싱턴주 이넘클로 사건을 빼놓을 수 없을 텐데, 이건 이전에 개별의 영상을 제작한 바 있으니 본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나오는 엔드 카드를 클릭해 주시고, 그럼 노딱을 단 한 번도 피하지 못한 본 시리즈가 계속 명맥을 이어갈지는 모르겠지만 무튼 다음에는 어떤 동물이 등장할지 기대 바라며 지금까지 갱생하고 돌아온 르서였습니다.